여기는 매출이 하루에 한 600에서 700 정도 나오는 매장이고, 그냥 뭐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방법이나 매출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카운터가 왜 안에 있는지 여러 가지 보여주자. 여기 이제 범계역 직영 매장 10개 있다 했잖아. 범계역 1번 출구, 범계역 1번 출구 보여줘. 광고 좀 하게, 우리 가게. 여기는 원래 예전에 공실이었어. 공실이었는데 우리가 과일 가게 이렇게 해서 만든 거고, 손님들이 맨 처음에 왔을 때 바구니로 그냥 이렇게 사가는 것보다 본인들이 골라가게끔 만들잖아. 그럼 손님들이 붙어 있게 되거든. 이 매장에 손님들이 붙어 있어야지 손님들이 또 추가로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바구니로 그냥 주는 것보다 이렇게 딱딱한 것들 있잖아. 과일이 딱딱한 것들, 이렇게 말랑한 것들은 골라가게 하면 안 돼. 근데 이렇게 딱딱한 것들은 손님들이 골라가게 하는 게 훨씬 좋아.
아, 그래서 바구니를 담아놓는 거구나.
그지? 이런 거는 손님들이 막 이렇게 고르다 보면은 손님들이 계속 붙어 있다고. 근데 지금 시간이 오후 2시니까 가장 장사가 안 될 때야. 이 카운터는 안에 들어가 있잖아. 소비자들이 물건을 사고 이 카운터가 안쪽에 있어야지 카운터가 안쪽에 있어야지 들어가면서 안에 있는 물건도 보게 되거든. 밖에서 계산하게 되잖아. 그럼 안에 있는 물건을 잘 못 봐. 그래서 밖에서 사서, 그치? 동선을 봐봐. 쭉 봐봐. 그러면은 카운터가 안쪽에 있잖아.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면서.
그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은 밖에서 사고 안에 있는 물건 안 팔려. 인테리어 봐봐. 인테리어 뭐 아무것도 없잖아. 인테리어에 너무 많이 신경 쓰는 게 아니고 물건이나 품질에 더 신경 써야 돼. 너무 이쁘게 하는 가게 치고 장사 잘 되는 가게 없어. 이 소비자들이 그냥 대중적으로 잘 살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오케이? 너도 장사도 이거 꼭 알아야 돼. 근데 너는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해줄 거니까 알아서. <laughs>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어렸을 때 장사할 때는 100% 현금만 받았거든. 근데 지금은 매장인이잖아. 그래서 카드가 한 70%에서 80% 정도 나와. 현금은 한 20% 정도? 아직도 이제 어르신들은 현금 쓰는데 거의 이제 카드를 많이 쓰지. 보통 가격대가 보면 한 바구니에 10,000원대로 팔잖아. 근데 이게 매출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소비자들의 보통 3,000원, 5,000원어치도 사고 싶어 하거든. 근데 10명이 왔을 때 3,000원짜리를 10명한테 판다고 생각해 봐. 그럼 3만 원이잖아. 근데 10명이서 10,000원씩 사간다고 해봐. 그럼 10만 원이잖아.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작게 사가는 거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거야. 소비자들이. 근데 우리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매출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무조건 이왕이면은 10,000원 단위로 파는 게 제일 좋아. 봐봐.
이것도 만약에 한 개 1,000원씩 판다고 생각해봐.
그렇지.
그러면은 물론 혼자 사시는 분들이 두 개 사갈 수도 있고 세 개 사갈 수도 있잖아. 매출이 나오겠어 이게? 11개 10,000원을 팔아야 10,000원 단위로 매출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매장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700 정도. 그래서 한 달에 한 2억 정도 파는데요, 매출이. 가격대가 보면 다 10,000원 단위야. 그지? 샤인도 10,000원. 물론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과일도 있고 더 비싼 과일도 있는데, 매출이 가장 잘 나오려면 대중적인 과일이 제일 좋아. 적당한 가격에 그냥 맛있는 물건, 그냥 이 정도가 좋은 거지. 여기서 프리미엄 과일을 판다고 해가지고 이것보다 더 좋은 과일을 팔면은 또 매출이 안 나와. <laughs> 그러면.
아, 상하진 않네.
네, 매일 순환된 만큼 발주해가지고 저기 막 들어오고.
여기 근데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계속 본다. 확실히.
그래서 과일 가게에서 가장 중요한 게 회전율이에요. 회전율. 물건이 빨리빨리 회전돼야지, 이게 생물이기 때문에 회전율이 안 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장사를 배웠을 때 그 재고 처리하는 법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배워놔야 돼. 소비자들이 골라가면, 고르다 보면 이런 것만 남아.
멍들고 이래.
이런 것만. 그러면은 이런 것만 남으면 바구니에 해가지고 싸게 팔아버려. 그냥 이런 것만 남게 돼 있어, 무조건.
아까도
그래도 이왕이면은 소비자들이 골라가게 하는 게 좋아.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뭐 과일 유튜버나 뭐 유튜버라고 하기도 그런데 하여튼 뭐 과일 파는 거를 보면은 뭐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는지 모르는데 막 뭐 단감이 얼마, 뭐 사과가 얼마, 뭐 이렇게 막 외치잖아. 하루만 그렇게 외치면 그 다음날 일 못해. <laughs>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고, 소비자들이 귀로 듣기 전에 먼저 시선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 세팅하는 게 제일 중요해. 봐봐.
아니 색감이나 이런 것도 아니 되게 이뻐.
아니 이렇게 쭉 찍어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색깔이나 이런 거를 세팅을 잘 구색을 맞춰 놓으면은 소비자들이 먼저 시선으로 보고 그 다음에 가격을 보고 물건을 보고 이렇게 순서가 되는 거지. 아니 세팅도 안 되는데 맨날 외치면 뭐해. 아, 물건이 안 좋은데 외치면 뭐하냐고. 그거는 외칠 때도 있어. 근데 우리가 그거는 남은 물건 이제 재고 처리할 때 그냥 싸게 팔 때, 원가 이하로 막 팔 때만 빨리 외치는 거지.
이렇게 세팅만 해 놓으면은, 세팅을 잘 해 놓으면은 사실 외칠 필요가 없는 거야. 아무. 봐봐. 우리 지금 장사하는데 외치는 사람도 없잖아. 아무 필요가 없어, 그런 거. 그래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는 진짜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은 거야. 어? 과일 장사하는데 아니, 나중에 과일 장사 이제 할 거잖아. 한 시간만 외쳐봐.
아, 목 나가.
하도 못해. 그냥 외치기 전에 세팅으로 다 승부 봐야 돼. 세팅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 가격들이 싸잖아. 되게 싸고 좋은 물건을 그냥 세팅해 놓고 조용히 파는 거지, 이걸 언제 외쳐. 그 얘기하고 있는데 외쳐버리나, 씨.
9개 1원을 가져가세요. 아보카도 정말 좋습니다.
지금 봐봐. 너가 느낀 게 뭐야? 과일이 다 밖에 있고 야채가 안에 있잖아.
그렇지.
근데 우리가 야채도 바깥으로 뺀 적도 많아. 과일 안에다 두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을 거 아니야. 근데 매출이 가장 잘 나온 게 뭐였냐면 과일을 바깥에다 빼고 야채를 안에다 두는 게 매출이 가장 잘 나왔어. 그래서 근데 이거를 알려주지 않으면은 절대 몰라. 야채를 안에다 둬가지고 그 동선이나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되거든, 원래는. 그래서 배우지 않으면은 절대로 매출을 증가할 수가 없다. 네. 13.7. 맛있어요, 이모.
사과 당도 찍어볼 수 있나요?
아, 당도 찍어드려요? 이 정도 나오네요.
얼마가 높은 건데요?
이 정도면 맛있는 거예요. <laughs> 네.
여기 있는 것도 맛있어요.
여기 있는 사과들도 다 맛있어. 맛없는 사과는 안 팔아, 우리.
벌크로 파는 거네.
13.7. 근데 당도가 조금씩 틀려. 안 나오는 건 안 나와. 당도가 다 똑같진 않아. 당도가 다 똑같진 않아.
확실히 이게
맛으로 승부 봐야 돼. 과일은. 맛없으면 안 돼.
사과가 무슨 15까지 나와.
15, 뭐. 이 정도 나와야 돼. 샤인 한번 찍어볼까? 이 정도 나와, 다. 이 정도.
이게 좀 더
이 정도.
18, 18, 17, 19 사이네.
그래서 샤인이 이렇게 지금 10,000원에 팔잖아. 이런 게 맛없는 게 아니야. 엄청 맛있는 거야, 이거.
싼 거지. 나 이거 한 덩이에 거봉 한 덩이에 10,000원인가 8,000원에 샀다니까.
그래도 과일 가게는 무조건 그때도 얘기한 것처럼 싸고 맛있으면 돼. 근데 여기보다 더 당도 1도, 2도 올리면은 가격이 1.5배 뛰어. 그래서 사입이 가장 중요해.
그때 이제 프리미엄 과일로 가는.
그지? 그때는 프리미엄 과일로 가. 내가 원래 프리미엄 과일을 팔고 싶다 했잖아. 근데 약간 욕심일 수도 있어. 왜 소비자들은 그 1도, 2도 생각보다 차이 안 나거든.
5%
깔은 더 좋아. 깔은 더 좋은데 이렇게 그냥 매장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단골 장사 하려면은 싸고 맛있어야 되잖아. 그래도 여기까지 오는데 많이 발전한 거지. 리어카로 장사하다가. 그렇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매장이 커.
아, 매장 거의 다 이만해.
아, 처음 보고 와, 되게 크다 그랬어.
당연히 매장이 크면은 매출도 더 잘 나오겠지. 근데 맨 처음 장사할 때 너무 큰 매장 욕심 부리면 안 돼.
쌍네. 대형마트처럼 이 정도로 쌍네.
그럼
내가 쿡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어디보다 싸, 우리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장에서 물건을 가져오더라도 원체 가게가 많으니까 많이 가져와서 다른 데보다 싸고 웬만한 건 다 산지에서 많이 올린단 말이야.
유통 과정이 좀 없어지는 거잖아, 여기.
우리는 거의 다 직거래 하니까. 그리고 시장에서도 물건 많이 가져온 사람들 싸게 주지. 그러니까 이렇게 장사 되는 거야. 사람들이 이거 보고 처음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해야 되나 생각할 건데 그렇게 안 해도 돼. 맨 처음 할 때는 작게 시작해도 지금은 커진 거지. 사실 우리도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1인 샵, 2인 샵으로 장사를 많이 했어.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아, 내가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장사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1인 샵, 2인 샵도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큰 매장도 못해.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큰 거를 욕심 부릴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다른 매장 보여줄 때는 거기는 약간 이 매장하고는 약간 분위기가 다르거든. 동생들이 과일 이제 장사하고 싶다고 그랬을 때 매장 몇 군데를 이렇게 쭉 장사를 해보고 본인들이 매장마다 특성을 가지고 좀 배워가지고 과일 장사 차린 애들도 많아. 근데 농수산물이 비전이 있어. 너도 비전이 있어서 사는 거잖아. 너도 나중에 이렇게 하면 돼. 누구나 다 돼. 문제가 있으면은 해결책이 정확히 나와야지 실패가 없잖아. 아, 과일 장사도 이렇게 세팅해 놓고 그냥 팔면 되는구나, 이게 아니고 손님이 없을 때도 내가 이렇게 물건을 계속 다듬어 주고 만들어 주고 이런 게 필요하거든. 그래서 무조건 내 몸과 마음이 힘들지 않으면 돈이 안 돼. 이게 팩트야.